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암호화폐 시장의 일정을 전해주는 유튜버 래우워크입니다. 오늘은 스테이크레이어라는 리스테이킹 플랫폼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삼백 달러 정도 투자했고 구독자분들께서도 이런 플랫폼이 있구나 이 정도로 이해하시는 영상이 되었으면 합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작합니다. 영상 소개 전에 제가 래우워크 텔레그램 방을 개설해서 현재 운영 중에 있습니다. 영상을 통해서 매일 전달드리지 못하는 소식들에 대해서 텔레그램 방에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스테이크레이어를 한마디로 요약해서 설명을 해드리면 최초의 비트코인 리스테이킹 layer 투 솔루션이라고 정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최근에 아이겐레이어와 RENZO, 모드 등 리스테이킹의 인기가 굉장히 상승하고 있는 상태라 스테이크레이어도 주목해서 볼만한 가치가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리스테이킹 프로토콜의 현재 상황을 살펴보면 코인게코 기준 시가총액 사십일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현재 티브이엘이 백억 달러 이상을 기록하고 있으며 하루에 거래되는 금액이 오억 달러 규모입니다. 최근에 블랙록으로 인해서 인기를 끌고 있는 테마 중에 하나인 알더블유에이보다도 시총면에서 약 이십오 퍼센트 더 높은 수준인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리스테이킹은 새로운 테마로서 이미 자리 잡고 있는 상태이고 새로운 투자 트렌드가 되고 있습니다. 이어서 스테이크레이어의 리스테이킹 아키텍처를 살펴보면서 기술적인 장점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화면은 스테이크레이어의 리스테이킹 아키텍처를 나타낸 자료입니다. 이더리움의 아이겐레이어와 유사하게 스테이킹 레이어는 비트코인의 리스테이킹 메커니즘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스테이킹 레이어는 비트코인 보유자에게 수익을 창출하기 위한 리스테이킹 기능을 구현했고, 비트코인 보유자는 비트코인의 layer 투에 구축된 다양한 애플리케이션에서 지분 증명 활동에 참여하고 보유량에 대한 추가 보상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요약해서 설명을 해드리면 비트코인을 deposit하고 비트코인 가치만큼의 코인을 새롭게 제공받을 수 있고, 이와 별개로 비트코인을 리스테이킹 함으로써 추가적인 수익을 얻을 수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결국 비트코인은 작업증명을 활용하고 있지만 스테이크레이어는 비트코인이 지분증명 세계에 참여할 수 있는 문을 열어줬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는 비트코인의 한계점인 확장성을 해결했다라고 볼 수가 있고, 비트코인의 자금을 리스테이킹 함으로써 자본의 효율성을 향상시킨 프로젝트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스테이크레이어의 tokenomics에 대해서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총 발행량은 오십억 개이고 사전 판매로 이십 퍼센트를 할당하고 커뮤니티 및 사용자 인센티브로 삼십 퍼센트, 그리고 팀과 어드바이저에게 십 퍼센트, 유동성 풀에 십 퍼센트, 개발 기금으로 십오 퍼센트, 전략적 파트너십 및 생태계 확장을 위해서 십 퍼센트, 그리고 마지막으로 마케팅 비용으로 오 퍼센트를 할당하고 있습니다. 다만 한 가지 주의해서 보셔야 할 점은 스테이크 레이어는 브이씨가 없다라는 점입니다. 이 점은 티지이 당시에 토큰이 시중에 쏟아질 염려가 없기 때문에 가격적으로 방어를 할 수 있다라는 장점으로 작용할 수는 있지만 프로젝트의 안정성 측면에서는 리스크가 있다라고도 해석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이 점 참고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하지만 스테이크 레이어는 프로젝트 참여 인원들이 모두 공개가 되어 있고 암호화폐 행사에도 참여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점은 긍정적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최근에 두바이에서 진행된 암호화폐 행사인 토큰 이공사구를 비롯해서 블록체인 라이프 등 다양한 행사에도 참여하고 있고 참여뿐만 아니라 스폰서로도 활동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이어서 로드맵을 살펴보면 현재는 이 분기 pre-launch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분기에 early adopter를 위한 스테이크레이어 early access를 진행하고 스테이킹 대상자들에게 백십 퍼센트의 연이율을 적용해서 스테이킹 보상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현재 사천만 개 이상의 토큰이 스테이킹 되어 있고 뒤에서 설명드리겠지만 스테이크 레이어의 presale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삼 분기에는 스테이크레이어 테스트 버전으로 알파가 릴리즈가 될 예정이고 사 분기에는 mainnet 출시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결국에는 수익화가 올해 사 분기에 진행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 구독자분들께서도 이 점 참고하셔서 투자 여부 결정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어서 홈페이지에서 스테이크레이어 토큰 구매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테이크레이어 구매 방법은 영상 본문에 구매 링크를 눌러서 구매를 해주시면 되고 이를 통해서 들어온 referral 수익은 이벤트 구독자분들께 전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라운드 세부 정보를 함께 살펴보면 십일 라운드로서 스테이크 토큰의 가격이 영 점 영일칠일삼 달러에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초기 일 라운드 때 영 점 영영팔삼삼 달러인 것을 감안하면 약 두 배 정도 상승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 보시면 시간이 지날수록 가격이 상승하기 때문에 구매를 하실 분들은 빠르게 구매를 하시는 게 좋다는 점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우선 구매를 위해서는 지갑을 먼저 연결을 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메타마스크 지갑으로 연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갑을 연결하시고 나면 체인을 선택하실 수가 있고 저는 바이낸스 체인을 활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낸스 체인에서 지갑에 소유한 토큰의 가격이 나오고 저는 유에스디티를 통해서 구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소 미니멈 금액이 백칠십 달러 이상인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저는 삼백 달러 정도 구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Approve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Buy Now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컨펌 버튼을 눌러줍니다. 저는 삼백 테더로 약 만 육천육백칠십오 개의 stake 토큰을 구매했고 영상 본문에 있는 referral 링크를 통해서 구매를 해주실 경우 저에게 이십팔 퍼센트의 수익이 돌아오게 됩니다. 이 부분은 구독자분들께 전부 이벤트로 나눠드릴 예정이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구매한 토큰은 스테이킹 버튼을 눌러서 staking을 바로 진행해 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현재 연이율 백십 퍼센트로 staking에 대한 보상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밑에 조금 더 내려보시면 제가 보유한 stake 토큰의 수량이 나오고 현재 오천오백만 개가 staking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제 물량을 확인한 뒤에 stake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럼 현재 제가 staking한 물량이 이렇게 나타나고 이어서 제가 받고 있는 보상 또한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후에 클레임을 진행할 수가 있는데 이는 티지이가 나온 이후 시점이 되기 때문에 아마도 이 분기 이후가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고 미리 구매하셔서 쭉 staking하고 보상을 쌓아가신다면 추후에 큰 수익이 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투자에 있어서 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해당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다음 코인 분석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